안녕하세요. 롤하는 아재 롤제입니다. 이번 시간 미드 베이가 되겠습니다. 상대 미드는 갈리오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제 공격 들고 왔습니다. 선제 공격. 자, 선제 공격으로 삥이나 좀 뜯으러 가봅시다. 자, 먼저 맞으면 안 돼! 그렇지. 아, 화면 자꾸 돌아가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먼저 때렸고 삥을 뜯었고요. 일단은. 자, 한 번 더. 자, 때려줘야 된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스택 쌓아야 된다. 스택 쌓아야 된다. 스택이라도 쌓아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끝까지 싸워, 끝까지. 끝까지 싸워요. 끝까지, 끝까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끝까지 싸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개이득이죠. 개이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Q를 몇 대 못 맞, 오, 십칠 스택! 끝났죠? <laughs> 극악무도 십칠 스택! 야, 이거 못 말리는데요. 이거 어떻게 말리나요? 이거 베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가 못 말리는데요. 이거. 못 말리는 베이가 출동했습니다. 안 돼! 나이 스택이 되어라! 아이씨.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잠깐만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거 안 돼, 안 돼. 뭐 없어, 나. 뭐 없는데? 뭐 없어요. 아, 형님 고마운데요. 너무 감사한데요. 제가 뭐가 없습니다. 네? 어, 이 새끼한테 맞으면 존나게 아파요. 뭐 또 온다고? 또 오신다고요, 형님? 형님. 아이씨. 아, 미니언 많아서 못 때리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갱을 세 번 만에 잡았습니다. 갈리오를. 아, 우리 형님들의 이 아주 아름다운, 어? 갱. 아, 갈리오를 갱을 세 번 만에 잡았습니다. 억가가 아주 심했네요, 갈리오. 갈리오 많이 화났을 것 같은데. 선제공격 뜯어주고. 선제공격 뜯어주고요. 지금 못 갑니다, 이거 지금. 지금 못 가요. 아. 선제공격 뜯어주면서 쿵쿵 따. 선제공격 뜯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제공격 뜯어주면 스택 사십육 말 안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가 못 말려요, 이번 판. 못 말리는 베이가가 나타났다리. 아, 맞았지, 이 새끼야. 또 맞아봐, 이 새끼야. 또 맞아봐, 이 새끼야. 야, 없다. 어디 갔지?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아, 더럽게 안 먹어지네요, 진짜. 이 새끼 어디 갔죠? 집에 갔나봐? 집에 갔나봐요? 갈리오 날라올 것 같으니까 저도 붙어줍시다. 저도 붙어줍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에이, 까비. 전멸을 쓰다니, 아씨. 미쳤네. 이 새끼 어디 갔지? 갈리오 저기 있다.
고통이 기다린다.
아, 이게 시장이네. 자, 갈리오 라인 다 타고 있죠. 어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워줘야 돼요, 싸워줘야 돼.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 돼. 라인 미쳤고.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라인 미쳤고, <laughs> 갈리오 잣됐고요. 갈리오 어떡하죠? 갈리오 잣됐는데요?
아, 미! 아, 갈리오가 세긴 세네요, 확실히. 하, 세긴 세. 지금 상대 갈리오는 정글 차이, 정글 차이 하고 있겠네요. 아, 이거 서프 차이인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갈리오 왔어요. 갈리오 다시 왔어요. 도망가요.
쫓는 거야? 고통이 기다린다.
붙어줍시다. 갈리오 온다. 아이씨. 그건 아닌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 이렇게 길어요, 이거? 붙었어, 붙었어. 싸우지? 왜 안 싸우지? 이거 왜 안 싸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워도 되는 거였는데?
학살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합류다, 이 새끼야. 이게 합류의 아이콘 베이가죠, 이게. 합류의 아이콘 베이가의 위력을 보여드렸습니다. 뭐야, 이거. 어씨, 졸라 아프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어이씨, 졸라, 졸라 잘 피하네, 저 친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내 포탑 터뜨렸네. 아씨. 잘한 짓인가요, 이게? Bottom을 지키려다가 내 포탑이 터졌다. 정말 그지 같군요. 갈릴레이오. 어, 저 뭐야, 킬 왜 이렇게 많이 먹었죠, 저? 십오 분에 <clears throat> 백육십사. 말이 안 된다. 야, 형, 형 간다, 쟤. 갈릴레오 간다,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요것이 베이가다. 궁이 졸라 세다. 매우 아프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베이가 백팔십 스택 말 안되고요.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미드 차이 졸라 나고, 근데 bottom 쓰레쉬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런 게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새끼 맞춰 천정으로 쏟아야 되는데. 야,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말 안되고. 이렇게 싹 어버리는 거 말 안되고, 쓰레쉬 개쩔고. 그러다가 와드 하나 해주고. 우리 편 개 좋은데요? 거의 엘씨케이 지금 피 같습니다. 브론즈에서 요런 정도의 실력이 아니 말이 안 돼요. 요번 판에 조심해야 될 거는 바이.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이거는 가져야 되는데? 이건 지우고 가줍시다. 좆됐다. 아, 잘못 탔다.
적이 학살 중.
오, 살아나왔어. 진짜, 씨.
전장의 지배
와, 쓰레쉬 랜턴 대박! 와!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텔을 제가 너무 무식하게 탔어, 진짜 이번 판.
적 트리플 킬.
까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자리가 안 좋은데? 이거 넘어갈까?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넘어가기 너무 위험해요. 뒤로 돌아가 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끌었냐? 보이지가 않아, 씨.
전장의
가봅시다, 가봅시다. 쏙 베이가는 날렵해서. 아! 이거만 맞추면 되는데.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시야 개 좋고요. 나는 이런 데 딱 숨어있다가. 뭐야? 좆됐다! 뭐야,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존나 커요. 그렇지, 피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한데? 베이가 아주 나이스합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솔직히 브론즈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아무리 봐도. 어떻게 브론즈 베이가 이런 컨트롤을 보여줍니까? 인간적으로다가. 브론즈는 절대 아니다. 근데 궁극기 왜 한 방에 안 나갔죠? 아씨. 씨, 안 다네, 저 새끼. 어, 새끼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언의 시간이다. 발언의 시간이다. 그렇지, 이렐리아 좋고. 그렇지, 이렐리아 좋고. 그렇지, 이렐리아 좋고, 좋고, 너무 좋고. 자, 여기서 이제 또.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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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이게 베이가지, 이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베이가지, 이 새끼야. 이게 베이가입니다, 형님들. 에? 보셨습니까? 대천사 터지니까 죽지도 않아요. 잭스가 나를 깔라고 왔지만, 아니, 뭐냐, 저 새끼 도대체.
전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런, 씨. 베이가의 무패 행진이 여기서 끊겼다. 바이의 궁 때문에. 삼, 이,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봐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놈의 새끼들아.
적을 처치.
그냥 뒤져버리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개꿀! 퍼펙트가 매우 아쉽다. 아, 이거는 진짜 쓰레기 주자. 한 명밖에 못 주네.